안녕하세요. 한복옷장의 서윤입니다. 1학기 마지막 영상 함께 보실까요? 구독, 좋아요. 드레스 수업 중인데요. 몸판의 안쪽에 와이어를 달아야 돼요. 그래야 형태를 잘 잡아주거든요. 이거는 드레스 안감 치마 부분, 드레스 안감 몸판 부분. 시험이 끝나고도 제작 수업들 과제 때문에 많이 바빠요. 지금은 3회장 저고리를 제작하고 있는데요. 깃에 핀 시침을 한 후 시침질을 하고 있어요. 너무 너무 정갈한 거 아닌가요?
이게 원래 정갈해.
너무 내장.
원래 사람들이 정갈해서 그래.
네?
사람들이 정갈해.
<laughs> 졸업작품을 위해 모임을 가졌어요. 옷의 스타일을 어떤 방향으로 할지 간단하게 대화를 나눴는데요. 앞으로 참 기대가 됩니다. 교수님께서 만드신 인형 사이즈의 전복이에요. 이거는 제 전복. 레이스로 만들고 있는데요. 형태 유지를 위해서 심감과 시침질을 하고 있습니다. 손이 많이 가요, 정말. 박물관으로 견학을 갑니다. 신난다. <laughs> 체험학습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정도 흔들리면은 멀미할 수도 있겠다.
배화여고에선 한창 체육대회 중이에요. 버스는 한강진역을 지나고 한강을 지나서 경운박물관에서 사람들을 태우고 단국대학교에 들어섰습니다. 용인사람 탐릉군의 패션이라는 제목으로 특별전이 개최되었는데요. 학술대회도 함께 개최되어 참여해 보았어요. 전시회를 구경하고 보고서에 쓸 사진도 많이 찍어두었답니다. 곧 있을 축제 준비는 어떻게 되어가고 있을까요? 동아리에서 모여서 열심히 물품 만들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맡은 일은 리본끈을 일정 간격으로 색색마다 자르는 것. 열심히 자르고 잘라서 이렇게 아이템이 완성되었어요. 이건 샘플인데요. 축제 때 볼 수 있을 거예요. 전통 문화상품을 제작 중이에요. 테스트 중. 저희 동아리에서 축제 때 판매할 물품을 레이저 커팅기를 이용해서 만들고 있어요.
예전에 제가 그렸던 미당 호작도인데 이걸 원단에 찍어내려고 해요. 프로그램에 배치를 하고 프린트를 합니다. 준비한 원단에 프린트를 올리고 프레스기를 작동하면 아하, 너무 연한데? 결과물이 잘 나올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어요. 집에 있는 다리미로도 가능하다 해서 일단 많이 뽑아갔는데 성공했는데요.
와, 엄청 진하게 나온다.
오, 테이프가 약간 녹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왜일까? 오, 진짜 진하다.
우와, 엄청 선명하다.
드디어 축제 전날.
와글와글.
남아서 축제 물품 제작을 하다가 어느새 또 11시 반. 밤늦게 고생 많았습니다. 축제 때도 파이팅! 공연 보러 간다는 사람 많긴 하던데 이번 라인업이 괜찮은가 봐요. 이쪽은 총학본부, 이벤트 및 공연 티켓을 받을 곳이에요. 이쪽은 작년 축제 때 우리 부스가 있던 곳. 축제라고 에너지 드링크를 주는데 먹고 버텨라인가요? 한복 입고 준비 중인 모습을 찍고 싶었어. 축제 때 입으려고 직접 만든 한복이래요. 부스를 오픈하면 어떤 모습일지 궁금합니다. 짜잔! 오픈했습니다. 이건 내 맘대로 커스텀할 수 있는 아크릴 키링이에요. 이렇게 물품을 구매한 분에겐 뽑기를 제공.
근데 만약 1이 나왔다. 그럼 요 1등 당첨되시는 거예요. 네, 놓아주시고 뽑아주시면 돼요. 없습니까? 후회 없으시죠?
17번.
아주 달달한 것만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노방 에코백 포장 중. 순대랑 떡볶이 간식도 먹고요. 저도 한복 입고 신남. 사람이 많을 땐 정말 정신없었어요. 한복 입은 친구들과 사진도 많이 못 찍고 방탈출 게임, 오락실 게임, 그리고 공연까지 많이 못하고 왔어요. 아쉽다. 전통 문화상품 제작 때문에 목공을 해봤어요. 열심히 사포질 중. 때 벗기는 느낌이에요. 재밌는데 팔이 좀 아파요.
이제 학교에서 진행 중인 전시회를 보러 가려고요. 도서관 전시실로 go go! 메타버스 내에 한국적인 공간이 많이 없다고 들었어요. 다음에 직접 체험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몽골 민속 복식. 색감이 우리나라와 비슷한 듯 다른 듯 한데요. 되게 화려한 느낌? 약간 이거는 전복 느낌도 나는 것 같아. 언니 그렇지 않아요? 예, 약간 전복 느낌도 나죠? 러시아. 러시아는 완전 다른 나라야. 아시아 쪽이랑은 좀 다른데? 베트남. 우리 집에도 하나 있는데. 인도는 하나밖에 없네. 부족마다 좀 다른가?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 크리스찬 디올에서
티벳. 이 위에는 우리 전통 자수랑 비슷하고 밑에는 조각보인데? 중국 마오. 근데 이거 귀엽다. 생각보다 전시가 크진 않았지만 다양한 나라의 복식을 볼 수 있는 게 정말 좋았어요. 이렇게 인형 옷으로 만든 민속 복식들도 있고요. 이번엔 전복 착장 검사 날이에요. 오. 오늘의 야외 착장 검사 장소는 팔각정. 학생들이 검사를 받으러 올라가고 있네요. 옆에 그렇게? 노리개 좀 보여줘요.
안 보여요?
<laughs> 잘 안 보여요. 작년에 만들었던 노리개. 길어서 잘 안 보이네요. 긴 속치마를 입어서 레이어드 효과를 주었습니다. 치마폭이 너무 좁아서 이상한가 싶은데요.
예뻐. 뒷모습 너무 예쁘다. 응. 아니, 그 앞모습도 예쁘고 물론. 근데 뒷모습 예쁜데 댕기도 예쁘고 치마 단도 두 단이어서 색깔 달라서 예쁘다.
먼저 선보이는 라푼젤 치마예요. 지금 교수님께 착장 검사를 받고 있어요. 다들 한복 입은 모습 너무 예쁘죠? 이제 제 차례. 아니, 쑥스럽게 다들 왜 이러는 거죠? 오늘은 저 말고도 한복을 입고 올 줄 알았거든요. 여기는 학교에서 청와대가 잘 보이는 포토존이에요. 보고서에 쓸 사진 찍기 완료!
이거 근데 우리나라에서 안 하죠.
우리나라에서는 단가가 너무 안 맞아서 못하고.
못하죠.
질렀습니다.
비즈와 스팽글이 달려있어요. 드레스 몸판을 바디에 고정시키고 레이스를 얹어서 고정시키고 있는데요. 드레스 작업 중에 제일 오래 걸린 과정. 며칠 동안 한 것 같아요, 정말. 끝이 나지 않는데 치마도 레이스를 얹었습니다. 재봉틀이 지나갈 부분에 비즈가 있으면 바늘이 부러지고 고장날 수가 있어서 비즈를 떼줘야 돼요. 손이 많이 가네요, 엄청. 이제 레이스는 끝! 두 번째 전통문화상품 제작을 위해 배화 메이커스페이스에 방문했어요. tufting 거울을 만들어 보려고요. 작년에 해보고 처음이라서 연습 연습 많이 하긴 했는데 조금만 더 하면 완성! 대략 4시간은 넘은 것 같은데요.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라텍스 본드를 발라 하루 정도 굳혔고요. 틀에서 뜯어내고 뒷정리를 하고 있어요. 크기에 맞춰서 산 아크릴 거울을 글루건을 이용해 붙이고 잘 접어서 마무리해줍니다. 뒷판만 보강하면 끝나요. 대강당에 들어왔어요. 교수 학생 한복 세미나가 열렸는데요. 1학년, 2학년과 교수님들 모두 모여서 다 같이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직물문화재 보존처리 연구원으로 활동 중이신 분을 모셨어요. 간단하게 직물문화재의 종류와 처리기간들, 그리고 보존처리 방법에 대해서 들어보았어요. 아, 이런 분야의 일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드레스 착장 검사날.
종종 걸음을 쳐야 돼? 네, 조금 이 정도밖에 보폭이 안 돼요.
자세를 조금 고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등이 굽으셨어요.
다 함께 드레스를 입고 나왔어요.
햇빛이 너무 뜨거운데?
아, 진짜 다들 대단하다. 다양한 드레스가 한데 모였어요. 단체 사진 찍을 준비 중. 학교 뒤쪽 공간에 그네가 있어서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왔는데 드레스 비즈 때문에 앉을 수가 없어요. 하하. 저희 팀 작품들을 한 군데로 모았어요. 대형 반려동물을 위한 상품들. 조별 발표를 하고 작품들을 돌아보고 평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각자 따로따로 있어야 되는데
아크릴 커팅을 이용했대요.
얘가 어떤 걸 가지고 어떻게 했을 때 얘가 움직이고 뭐 이런 것들을
퀄리티 높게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게 떡을 만들 때 떡 이게 모양을 찍으면 이 모양 그대로 떡이 만들어져요.
떡살무늬를 이용한 상품들이 귀여웠어요. 장갑까지 직접 제작했다고 하는데요.
다시
저희는 환기미술관을 타겟으로 한 아트 상품이에요.
그리고 일단 이제 이 작품 김한기 작가의 작품을 이제 허서윤 언니께서 이게 tufting 해가지고 요즘에 이게 트렌드로 해가지고 이게 뒤에 굳이 거는 게.
이 수업을 끝으로 한 학기가 마무리되었네요.
저는 이거.
짝짝짝짝 쿠키를 먹으면서 1학기 종강 끝!